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난초 두 분 판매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천사 실방 오늘 밤 실방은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난초 두 분, 첫 번째 상품 호종 무지, 두 번째 태홍소죠. 태홍소 한쪽에 신화 두 촉, 두 분을 판매하고자 합니다. 천사는 당분간 매주 토요일만 실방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7, 8월달 두 달은 당분간 수요일은 취소하고요. 9월달 되면 수요일, 토요일 주 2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호종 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종 무지, 한 촉이죠. 사이즈는 10에 0.8 나옵니다. 데미지가 전혀 없는 호종 무지 10에 0.8, 판매가 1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만원 호종 무지, 단엽중투 호종 무지입니다. 무지 데미지가 전혀 없죠. 10cm에 폭이 0.8 나오는 호종 무지 판매가 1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종 무지입니다. 호종 무지 판매가 16만원, 10에 0.8. 첫 번째 상품. 두 번째 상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태홍소 죽음소심이죠. 죽음소심. 대통령상을 받은 태홍소 죽음소심. 한 촉에 현재 신화가 두 개 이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10.5에 0.8, 판매가 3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 36만원에 세 촉이 다 돼가네요. 예. 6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신화가 작은 것은 4cm 정도 되고요. 판매가 36만원에 태홍소 죽음소심 한 촉에 신화 두 개가 올라오죠. 조금만 키우면 성숙 다 될 것 같습니다. 10.5에 0.8, 판매가 36만원. 오늘 천사가 두 분, 호종 무지, 태홍소 두 분 판매 영상 올리고요. 오늘 밤 천사 실방 수요일은 전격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7, 8월 달은 수요일날 취소하고요. 주 1회 토요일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9월달부터 다시 수요일, 토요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초가 확보하기 힘들어가지고요. 토요일만 당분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태홍소, 호종 무지 두 분 판매 영상 올렸습니다. 천사였습니다.
두 번째 상품, 판매 상품 태홍소 뿌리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엄청 좋죠? 뿌리가 잘 내려 있습니다. 예, 상태 최상이네요. 두 번째 판매 상품 태홍소 뿌리 사진이었습니다. 천사있습니다.